안녕하세요, 겜플리입니다. 오늘은 곧 출시될 서브컬처 기반의 기대작 모바일 게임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오픈월드, 액션 RPG, 수집형, 스토리 중심까지 장르도 다양하게 준비했으니 지금 바로 어떤 게임이 기다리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스마일게이트의 기대작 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는 다크 판타지 세계관과 전략 알피지의 묘미를 제대로 살린 기대작입니다. 검은 안개로 뒤덮인 지구, 그리고 의문의 생명체들과 마주하는 요원들의 붕괴와 선택. 전투는 단순한 자동이 아니라 카드 기반의 전략과 유저 선택이 핵심입니다. 매 전투가 다르게 흘러가는 점이 특히 인상적이죠. 여기에 고퀄리티 이디 일러스트와 풀 보이스까지 더해져 몰입도 있는 연출도 기대해볼 만합니다. 복잡한 이야기와 독특한 시스템을 갖춘 무게감 있는 전략 알피지를 찾는 분들께 카제나는 확실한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듀엣 나이트 어비스는 입체 전투와 자유 조합 시스템이 돋보이는 액션 알피지입니다. 근거리 무기부터 원거리 화기까지 전투 중 자유롭게 바꿔가며 몰려드는 적을 시원하게 쓸어버리는 그 손맛이 압도적입니다. 두 명의 주인공 시점으로 전개되는 스토리 역시 몰입감을 더하죠. 특히 특정 캐릭터에 얽매이지 않고 모든 무기와 캐릭터를 해제할 수 있어 과금 없이도 전략과 실력만으로 즐길 수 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공중사격, 낙하 공격 등 다차원 전투를 원하는 유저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아주르 프로밀리아는 별하늘을 배경으로 한 독특한 감성의 삼 인 태그 액션 알피지입니다. 기본 전투는 저스트 회피와 패링, 브레이크 등 정통 액션의 손맛을 살리면서도 키보라는 생물과의 유대를 통해 전투뿐 아니라 채광, 농사, 탐사까지 다채로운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여기선 단순한 알피지를 넘어서 전투와 생활이 공존하는 한편의 시 같은 여정이 펼쳐지죠. 기계적인 육성에서 벗어나 다양한 키보 조합과 전략이 핵심이 되며 전쟁 이후의 별하늘에서 나만의 이야기를 쓰고 싶은 유저에게 특히 추천할 만한 작품입니다. 프로젝트 프로메테우스는 종말 이후의 세계에서 펼쳐지는 서정적인 횡스크롤 액션 알피지입니다. 무너진 세계와 잊힌 역사, 그리고 희망을 되찾으려는 인류의 투쟁을 아름답고 깊은 서사로 담아냈습니다. 저마다의 상처를 가진 캐릭터들이 등장하며 감정을 건드리는 대사와 함께 빛과 그림자의 철학적 메시지가 인상적이죠. 정밀한 이디 액션과 스킬 타이밍 중심의 조작이 어우러져 깊이 있는 전투를 즐길 수 있으며 모호하지만 강렬한 세계관을 좋아하는 유저라면 분명 몰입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도시괴담과 초자연적 사건이 뒤섞인 어반 오픈월드 RPG 이환 타워 오브 판타지 개발진이 만든 게임답게 높은 그래픽 완성도와 시네마틱 연출이 돋보입니다. 다만 전투는 아직 개선 중인 느낌이지만 이 차 씨비티에서 패링 반격과 타격감이 크게 보완됐죠. 지티에이처럼 자유도 높은 시스템에 개그와 미스터리가 공존하는 밝은 세계관도 독특한 매력입니다. 픽업 중복 확률 없이 원하는 캐릭터를 확실히 얻을 수 있는 가챠 구조, 장비 강화의 스트레스를 줄인 육성 시스템도 인상적입니다. 완성도 높은 세계관과 독특한 개성을 원한다면 주목할 만한 기대작입니다.
텐센트가 준비 중인 신작 버추얼 서클은 버튜버를 직접 게임 시스템에 결합한 독특한 육성형 알피지입니다. 캐릭터 수집과 자동 전투 중심의 전개로 부담 없이 접근 가능하면서도 실제 활동 중인 버튜버 아바타가 게임 속 캐릭터로 등장한다는 점에서 팬들에게는 특별한 몰입감을 선사하죠. 게다가 수익 일부를 버튜버와 공유하는 구조로 단순한 팬게임이 아니라 새로운 서브컬처 생태계를 만들 가능성도 보입니다. 기존 캐릭터 게임의 틀을 넘어 현실과 게임이 맞닿는 새로운 시도, 버튜버 팬이라면 주목해볼 만한 작품입니다. 호요버스의 신작 붕괴 넥서스 아니마는 기존 붕괴 시리즈에서 보기 어려웠던 auto battler 장르를 도입한 점이 가장 큰 변화입니다. 캐릭터와 펫인 아니마를 조합해 전략적으로 전투를 벌이며 배치, 시너지, 증강 요소 등 체스류 특유의 전투 구조를 잘 살렸습니다. 여기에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주인공과 함께 펫 교감, 탈것 이동, 미니게임 등 탐험 요소가 섞여 있어 단조로움을 줄였고 붕괴삼화 스타레일에서 보던 익숙한 캐릭터와 새 오리지널 캐릭터가 공존해 팬층을 자극합니다. 기존 붕괴 유저든 오토체스 장르에 익숙한 유저든 눈여겨볼 만한 신작입니다. 실버 팰리스는 빅토리아풍 세계관의 추리와 오픈 월드를 결합한 독특한 알피지입니다. 플레이어는 탐정이 되어 자원 엘에스의 상업화로 인해 대립하게 된 여러 세력의 음모를 파헤치게 되죠. 도시 곳곳에 숨겨진 단서를 수집하고 다양한 인물과 엮이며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구조는 디스코, 엘리시움처럼 세계관이 중심이 되는 게임들과 유사한 흡입력을 보여줍니다. 여기에 유니티 기반이 아닌 언리얼오로 제작된 고퀄리티 그래픽과 큐티이 기반 액션 요소, 캐릭터 직접 조작까지 더해져 추리와 액션의 균형을 노렸다는 점도 인상적입니다. 도시를 누비는 판타지 오픈월드, 무한대는 기존과는 차원이 다른 자유도를 보여줍니다. 스태미나 제한 없이 grappling hook, 파쿠르, 벽 달리기, 웹 스윙까지 이동만으로도 게임이 됩니다. 각 캐릭터는 고유 탈것을 보유하고 전투 중에도 활용 가능해 액션의 깊이를 더해주죠. 특히 염력을 활용한 전투는 주변 오브젝트까지 전투 자원으로 만들 수 있어 단순한 버튼 누르기가 아닌 창의적인 전투가 가능하고요. 다양한 능력자들과 함께 사건을 해결하는 구조는 스토리 몰입도까지 챙겼습니다. 이동, 전투, 세계관 어느 것 하나 평범하지 않은 기대할 수밖에 없는 게임입니다. 명일방주 세계관을 계승한 쓰리디 오픈월드 RPG 엔드필드는 탐험과 공장 시스템이 절묘하게 결합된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엔드필드 공업의 관리자가 되어 버려진 기술을 복원하고 폐허 속의 진실을 파헤치는 역할을 맡게 되죠. 트리플 A급 그래픽 품질은 물론 전투 시스템 또한 실시간 액션과 전략적 스킬 운용이 어우러져 깊이 있는 전투를 제공합니다. 특히 자원을 활용해 설비를 건설하고 공장 네트워크를 관리하는 공업 시스템은 이 게임만의 차별화된 재미를 선사합니다. closed beta 기준으로는 최적화도 우수하고 캐릭터 및 무기 가챠 구조도 이해하기 쉽게 구성되어 있어 진입장벽이 낮습니다.
일곱 개의 대죄 오리진 원작 세계관을 바탕으로 완전히 새롭게 구성된 오픈월드 액션 알피지입니다. 브리타니아 대륙을 자유롭게 누비며 숨겨진 장소 탐험부터 보스 전투까지 다양한 콘텐츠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죠. 특히 캐릭터마다 최대 세 가지 무기를 활용해 전투 스타일을 바꿀 수 있는 구조는 전략성과 몰입감을 동시에 높여줍니다. 생활 콘텐츠도 잘 갖춰져 있어 낚시, 요리, 장비 제작 등 여유로운 플레이도 가능하며 귀여운 펫 수집 요소도 함께 제공됩니다. 기대 이상의 확장성과 자유도를 경험할 수 있는 대형 오픈월드 게임입니다. 브레이커스 언락 더 월드는 블랙클로버 모바일을 제작한 빅게임 스튜디오가 자체 아이피로 선보이는 신작 액션 알피지입니다. 애니메이션풍 그래픽과 다채로운 스킬 연계, 그리고 캐릭터별 고유 스토리를 통해 수집형 알피지의 몰입도를 끌어올렸죠. 특히 팀 조합에 따라 전투 스타일이 달라지는 구조는 전략적인 플레이를 가능하게 하며 피씨와 모바일 간 크로스 플레이를 지원해 언제 어디서든 이어서 플레이할 수 있는 점도 장점입니다. 전투 중심 게임을 선호하면서도 캐릭터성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이 작품은 꽤 설득력 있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내년 일 분기 출시 예정인 만큼 지금부터 눈여겨볼 만한 기대작입니다. 던전앤파이터 아라드는 넥슨게임즈와 네오플이 함께 개발 중인 오픈월드 액션 알피지입니다. 기존 던파의 세계관과 전투 감각을 유지하면서 오픈 월드만의 자유로운 탐험과 다중 플랫폼 플레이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전 프로젝트 비비큐와 달리 언리얼 엔진 오 기반으로 제작되고 있어 비주얼 퀄리티 또한 기대해볼 만한 수준입니다. 던파 특유의 스킬 연계와 액션성을 어떻게 넓은 세계에 녹여낼지 유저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죠. 원작 팬은 물론 액션 알피지를 좋아하는 게이머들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인 작품이 될 전망입니다. 체이싱 칼레이도라이더는 오토바이를 탄 미소녀들과 함께 근미래 도시를 질주하는 쓰리디 알피지입니다. 현실과 의식의 바다가 겹쳐지는 세계에서 주인공은 내비게이터가 되어 초능력 소녀들과 힘을 합쳐 이상 현상을 조사하게 되죠. 게임의 핵심은 바이크 전투의 속도감과 소녀들과의 유대감입니다. 이벤트 중엔 캐릭터마다 다른 이야기가 펼쳐지고 내비게이터와의 친밀도에 따라 능력이 강화되는 시스템도 눈에 띕니다. 칼레이도의 눈을 통해 현실 너머의 위협을 보는 주인공 설정과 감각적인 연출은 몰입도를 높이며 독특한 세계관을 잘 살려냅니다. 스텔라소라는 요스타가 선보이는 신작 액션 어드벤처 알피지로 현대와 판타지가 공존하는 세계 노바 대륙을 무대로 펼쳐집니다. 기억을 잃은 마왕이 되어 개성 넘치는 여행가 소녀들과 함께 모험을 떠나며 선택에 따라 이야기가 달라지는 커스텀 엔딩 시스템이 강점입니다. 전투는 quarter view 기반의 실시간 액션으로 삼 인 팀 조합과 랜덤 스킬 선택을 통해 매번 다른 전략을 펼칠 수 있어 반복 플레이의 재미도 높습니다. 단순 수집형을 넘어 감성적인 연출과 스토리 분기, 캐릭터 호감도 시스템까지 갖춰 몰입도를 끌어올린 점도 인상적입니다.
오즈 리라이트는 현대 문명과 동화 세계가 융합된 독특한 이세계 rewrite 판타지 알피지입니다. 동화를 모티브로 한 사십 종 이상의 영웅이 각각 고유의 서사를 지니고 있어 수집 그 자체가 하나의 이야기가 됩니다. 조작은 간단하지만 직관적인 전투 시스템으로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고, 특히 미러그램이라 불리는 에스엔에스 스타일 캐릭터 상호작용 시스템은 영웅들과의 유대감을 실감나게 만들어줍니다. 일본 현지 성우진의 몰입도 높은 연출도 큰 장점이며 출시와 함께 공개된 신규 영웅 벨은 별의 요정이라는 컨셉으로 강력한 매력을 발산합니다. 몬길 스타다이브는 넷마블 몬스터가 선보이는 몬스터 길드리기의 정식 후속작입니다. 수집형 액션 알피지로 원작의 감성을 계승하면서도 실시간 태그 전투와 속성, 역할군 시스템 등 현대적인 전투 요소를 담아냈습니다. 불, 얼음, 번개 속성과 난투, 암살, 파괴 역할군 조합을 통해 전략적인 전투가 가능하며 오리지널 캐릭터 오필리아와 익숙한 원작 캐릭터들의 등장은 수집의 재미를 더욱 끌어올립니다. 스토리 연출의 완성도는 아쉬움이 있지만 비주얼과 전투 시스템 자체는 충분히 주목할 만합니다. 스타세이비어는 요스타가 선보이는 감성적인 액션 어드벤처 알피지입니다. 기억을 잃은 마왕이 되어 귀여운 소녀들과 별의 탑을 오르는 이야기를 중심으로 동화 같은 분위기와 부드러운 연출이 인상적입니다. 쿼터뷰 기반의 반자동 전투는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으면서도 협주 스킬과 레코드 시스템으로 전략적인 조합의 재미도 제공합니다. 특히 이야기 분기와 캐릭터 호감도 시스템이 탑재돼 서사를 따라가는 재미가 뛰어나며 감성 중심의 알피지를 선호하는 유저에게 잘 맞는 게임입니다. 테르비스는 웹젠에서 선보이는 오픈월드 다크 판타지 엠엠오알피지로 신을 거부한 세계라는 독특한 세계관을 중심으로 생존과 파괴, 전쟁의 서사를 그립니다. 강렬한 몰입감을 주는 스토리 전개와 함께 자유도 높은 전투 및 성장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전통적인 엠엠오알피지를 선호하는 유저들에게 특히 어필할 만합니다. 이 게임의 핵심은 언리얼 엔진 기반의 리얼리즘 그래픽과 개인화 가능한 클래스 시스템, 플레이어 간 대규모 전장과 길드 기반 콘텐츠입니다. 또한 생활 콘텐츠나 탐험 요소도 강점으로 작용하며 사냥과 전투 중심의 콘텐츠 외에도 다양한 즐길거리가 제공됩니다. 이번 영상에서 가장 기대되는 게임은 어떤 거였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최애 기대작을 공유해주시면 다음 영상에 참고할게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뵈어요.